김기주 부회장님 토론 준비 되셨죠? 네, 시작해 주시죠. 네.
네, 이정수 회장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요양병원협회에 있는 김기주라고 합니다. 먼저 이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신 걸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성남시 의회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전반적인 개요 내용이라든가 현재 진행 상황 같은 거는 앞서 배은경 교수님께 발제에서 잘 말씀 주셔서 제가 따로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성남시 구체적인 현재 진행 상황, 그 사업 진행 상황 같은 경우 윤민현 팀장께서 잘 말씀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내용은 큰 틀에서 이제 이, 지난 보고들 같은 거는 이미 나와 있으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실제적으로 좀 늘릴 수 있을까 해서 어, 조금 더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분야들, 그 중에서 가능하다고 하면은 앞으로 조금 더 비용이 적게 들어가면서 후, 차후 고령화 사회에서 사실 급증하는 고령자를 다루기 위한 의료 돌봄 비용은 상승은 피할 수가 없고, 이 비용을 효율적으로 줄이는 과정에서 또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노인들이 단순한 비용 부담이 아닌 이제 사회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일원으로서 반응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해 보고 있는데요. 큰 틀에서 내용을 보자고 하면 결국에는 아까 음, 배은경 교수님 말씀하셨던 사실은 전기 후기 고령자 노년층으로 나눈 이유이기도 한데, 사실 돌봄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지 않느냐, 일상생활이 가능하냐 안 하냐, 아니면 직업을 갈 수 있냐 없냐로 각각 나누어져서 각각 군별로 어떻게 하는 것이 더 나은 방향인가를 사실 이제 고민하는 작업이 사실 전반적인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 내용 다루기는 노년층 사회적 역할 증대는 사실 이제 실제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노인들에게 아니면은 사회적 역할을 할 수 있는 노인들에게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일 역할을 주어서 이걸로 전반적인 이제 본인의 복지뿐만 아니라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이제 본인 역할 주어져서 이걸 토대로 이제 자존감이 상승하고 여러 가지 행복감을 증진시키고 우울감을 낮추는 방향을 가는 방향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노인 건강 증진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최대한 조금이라도 더 돌봄 필요하지 않은 상태 또는 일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 수 있는 의료적 여건, 사회적 여건을 만들어서 이를 토대로 이제 결국엔 실제적으로는 어, 음, 일시적으로 나빠진 환 노인분들을 조금이라도 더 일상생활로 내지는 이제 또 근로를 할 수 있는 상태로 바꿔주고자 하는 내용 이 조금이라도 더 연장시키고자 내지는 일시적으로 나빠졌던 분을 다시 되돌리고자 하는 역할에 대해서 최대한 어, 비용이 적게 드는 방향으로서 말씀드린 방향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 디지털 기술 도입 같은 경우는 결국엔 돌봄이 필요하신 어르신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사회적으로 더 적은 비용과 인력으로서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또 이걸 토대해서 어떻게 하는 방향이 우리 국가에 좀 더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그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 그 노년층의 사회적 역할 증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 배윤, 어, 배윤진 교수님 말씀 주셨던 것처럼 사실은 물론 아예 비, 전혀 생활을 할 수 없을 만한 극심한 절대적 빈곤이 되는 것보다 당연히 지원을 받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고요. 이걸 토대로 최소한의 생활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은 본인의 역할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 역할을 갖고 있는 노인이 사실은 우울하지 않고 그리고 본인의 생활을 이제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면서 사실은 더 삶을 더 행복하게 그리고 더 제대로 살 수 있고 또 우리 국가에 도움이 되는 방향이 될 수가 있고요. 사실 이제 그런 역할 증대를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하는 방향에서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은 당연히 노인 일자리 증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노인 일자리를 크게 보면은 기존에 하시던 일, 예를 들어서 이제 퇴직을 앞두신 육십 대, 뭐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초중반인 이제 고, 어, 노인 환자, 노인분들이 사실은 이제 저, 꾸준하게 자기 일을 유지할 수 있는 방향이 아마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걸 할 수 있도록 사회적 제도가 이제 밑받침되는 게 첫 번째일 것이고, 아니면은 그 나이대에 현재 기존에 하던 일이 없거나 그 일을 하, 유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하면은 결국에는 설령 적은 돈을 받더라도 그래도 사, 어, 직장에 나와서 자기의 일을 하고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컨택을 하고, 어, 그리고 자신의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의미가 상당히 있는 거거든요. 설령 그 비용이 적다 할지라도 없는 것보다는 분명히, 어, 소득 면에서는 분명히 나은 면도 있고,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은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는 점이죠. 왜냐면은 뭐 여러 가지 뭐 행복을 말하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결국에는 자율성과 그리고 이제 관계성 그리고 이제 유능성, 이 세 가지를 보통 행복에서 요새는 많이 이제 체크를 한 요소 중에 하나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면을 모두 다 만족시킬 수가 결국 본인의 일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자리를 갖을 수 있도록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어, 성남시도 그리고 정부에서 서포트를 해줄 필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 사회적 근본 배경으로서는 추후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이 단순히 사회적 부담이 아닌 구성을 받아지기 위해서라도 부족해질 노동인구 시장에서 노동인구 확보란 측면에서 일할 수 있는 노인의 근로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국의 높은 노인 빈곤율과 낮은 소득 대체율, 뭐 소득 대체율 같은 경우에 명목은 사십 퍼센트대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삼십 퍼센트 정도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노인의 노동 필요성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물론 우리나라 노동 인구 비율이 오이시디에서 높은 편이긴 하지만 앞으로는 좀 더 높아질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장년층이나 청년층 대비해서 노동 생산성이 낮을 수밖에 없는 노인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노인에 대한 최저임금을 낮추거나 산업재해 기준을 와-, 강화하건, 강화하고 노인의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민간기업의 인센티브 제도 같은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센티브가 꼭 돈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그 공공 분야에서의 발주에서 우선권을 준다던가 세무조사 면제, 유예, 세제 혜택 확대, 퇴직금 면제 등, 퇴직금 면제는 지금도 일부 되어지는 걸로 알고 있긴 하지만요. 여러 방안이 같이 고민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노인의 건강 상태상 각종 질병과 상해 위험성 높을 수밖에 없는데 근로 중에 발생한 질병이나 상해를 모두 산업재해로 처리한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노인을 근로자로 쓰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노인 입장에서는 충분히 자기 몫을 하는 근로자에 대한 근무 여건을 유지할 수 있는 방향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노인 근로자에 대한 아이티가 빠르게 발전하는 산업에서 노, 노동에 필요한 기술에 대한 주기적인 교육, 뭐 아이티 교육이라든가 뭐 핸드폰이라든가 인터넷 교육 같은 거 당연히 포함되어 있을 거고요. 또한 노인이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데 도움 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을 하지 않더라도 노인의 가족 돌봄이나 사회 참여 또한 노인의 사회적 역할 증대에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노인의 사회적 역할 수행은 우울감 감소, 자아 존중감을 높이고 생활 만족도를 높이는 등 성공적인 노화를 위해 필요한 것으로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서 수행하고 있는 손주를 돌보는 조부모에 지급하는 손주 돌봄 수당 같은 경우에도 노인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고민 결과 중 하나라고 보여지는데요. 그 외에도 종교시설이나 보육원, 봉사단체 등에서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아이들의 교육을 담당하는 것도 사회적으로나 노인 역할에서 중요한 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양로원, 커뮤니티 케어 등에서도 조금 더 상태가 나은 노인분이 좀 더 일상생활 능력이 부족한 어르신을 서로 도와드리는 모습들도 도움을 드리는 어르신에게도 도움을 받는 노인에게도 서로에게 분명 도움이 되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러한 어, 여러 가지 노인의 사회적 역할 증대를 위한 방안은 추후 고령화 사회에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둘째, 노인의 건강 증진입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 기대수명 팔십삼 점 삼 세로 건강수명 칠십삼 점 일 세와 약 십 점 이 년가량 차이를 보이는데요. 건강하지 못한 십 점 이 년의 세월 동안 우울 등 정신건강 악화는 필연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우리나라 여성의 기대수명은 세계 최초로 구십 세를 넘을 것으로 예측된 상황에서 건강수명 연장에 대한 방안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아프고 장애가 있는 상태로 살아가는 시간이 늘어나고 이는 돌봄 의료 비용의 상승과 정신건강 악화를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혈압, 당뇨 등 만성기 질환에 대한 관리가 잘 되는 국내에서 건강수명 연장 방안은 부담, 비용 부담이 적은 예방이 우선되어야 하며 신체활동 증가, 금연, 절주, 좋은 식습관, 스트레스 관리, 수면 위생 유지 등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노인에서 핸드폰 등을 활용하여 일정 수준 운동량을 유지할 경우 건강보험료 인하 또는 담배세 주세를 증가시키는 방안을 토대로 이 비용을 토대로 어르신들에 대한 건강관리 비용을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노인의 영양교육이라든가 설탕세 도입 등을 통해 건강수명 연장하고 건강보험료 상승을 억제하는 방안 또한 같이 검토돼야 할 것입니다.
장애를 유발한 질병에 대한 조기 검진 또는 치료도 같이 필요한데요. 비장애 노인에 대한 건강검진을 매해 시행을 하거나 주기적인 인지기능, 정신건강 노쇠평가 등을 통해 빠른 진단 및 조기 치료를 병행한다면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일상생활을 유지시킨 기간을 늘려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장애로 인한 돌봄이나 의료 처치가 필요한 상태가 된 경우 빨리 치료하여 일상생활을 돌려보내는 의료기관에 인센티브를 주는 방향의 수가 개선과 의료기능 강화 또한 이루어진다면 전체 의료돌봄 비용의 감소와 장애 노인의 일상생활 능력 향상으로 정신건강 증진에 또한 같이 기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 외에도 노인의료연구소 등의 설립도 국가에서 전체적인 노인의료 정책의 기본 자료 수집이나 정책 방향 결정에 있어서 합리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비대면 디지털 기술 도입입니다. 어, 물론 비대면 디지털 도입만이 무조건적인 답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분명히 대면으로 통한 이제 케어가 해줄 수 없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비용 대비 조금 더 효과적인 면들 또한 같이 고려될 수가 생각되어져서 같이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사회적 고립 가능성이 큰 일 인 가구 노인이라든가 돌봄을 요하는 요인, 치매, 정신질환, 장애질환에 대한 노인에 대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돌봄은 노인의 정신건강을 일 차적으로 관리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도 네이버, 에스케이, 케이티 등에서 에이아이 기술 활용해 노인 돌봄 산업에 뛰어들었고 지자체 관공서 등과 협업해 독거노인들에게 돌봄과 대화 등에서 기여하고 있습니다. 추후 핵가족화 시대에 돌봄 인력이 부족하고 돌봄 비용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일 차적으로 인공지능 돌봄 서비스가 노인과 대화, 대화 등을 통해 상태를 확인하고 신체적 또는 정신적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노인을 해당 지역 관공서나 의료기관으로 연결하는 시스템을 갖추게 된다면 낮은 비용으로 관련 산업도 육성하면서 노인 돌봄 정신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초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한국건강증진개발에서 나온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서비스 경제성 평가 연구에서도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은 편익 비용 비율이 삼 점 이로 방문 건강관리 사업 이 점 삼보다 경제적으로 우수한 걸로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다른 의료 분야와 달리 상담과 심리지원에 특화된 정신건강관리는 비대면 진료에 적합하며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과 낙인으로 대면 서비스 이용에 심리적인 장벽을 가진 사람들도 비대면 진료는 상, 이용 비율이 좀 더 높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국내 낮은 정신건강 분야 인력수 십만 명에서 삼십 점 삼십 명가량으로 오이시디 평균 삼분의 일가량이고요. 정신건강 서비스 이용률 이십이 점 이 퍼센트로 또한 오이시디 대비 절반가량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신과 질환자에 대한 편견 등을 고려할 때 정신건강 유사 분야 보건의료 인력의 정신건강 분야 교육 후 정신건강 분야의 업무 투입 또한 같이 고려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긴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